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에서 경찰 최루탄에 맞아 숨진 고 이한열 열사가 피격되기 전후의 사진 두 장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. 당시 한국을 방문했던 한 외신 사진기자가 찍은 것으로 긴박했던 당시 상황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 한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희뿌연 연기가 가득한 도로에 대학생 두 명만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. 바닥에 엎드려 고개를 숙인 채 고통스러워하는 학생. 당시 연세대 이 학년이었던 고 이한열 열사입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구일 연세대학교 앞 시위에서 경찰이 쏜 최루탄에 맞은 직후 모습입니다. 옆에는 이 열사를 부축하는 같은 학교 이종창 씨 모습도 함께 담겼습니다.
뿌연 최루가스 상황에서 뭔가 사람 같은 느낌이 있어서 되돌아가서 보니까 사람이 쓰러져 있어서 그냥 앉게 된 거죠.
피격된 이 열사는 한 달 정도 사경을 헤매다 숨졌고 육이구 선언을 이끌어낸 유월 항쟁의 기폭제가 됐습니다. 이 열사가 피격되기 직전 모습도 공개됐습니다. 연세대 정문 앞에서 파란 마스크를 쓰고 흰 현수막 뒤에 있는 장면입니다. 이번에 추가로 공개된 사진 두 장은 당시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 기자로 한국을 방문했던 네이선 베인 씨가 찍은 것으로 다음 달 민주항쟁 삼십 주년을 맞아 이한열 기념사업회에 제공한 겁니다.
이한열 열사를 잊지 않는다라는 것이 저희가 생각할 때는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열망들을 잊지 않고 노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이한열 기념사업회는 다음 달 칠 일부터 열리는 특별기획전에서도 미공개 사진 다섯 장과 이 열사 물품 등을 추가로 공개할 예정입니다. 에스비에스 한세현입니다.